비트코인이 11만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블록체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이번 신고가에도 불구하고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제학자 알렉스 크루거는 암호화폐 거래소 전반에 비트코인 펀딩 비율이 낮다는 점에 주목하며 이번 신고가는 역사상 기대에 못 미치는 수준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현재 펀딩 비율은 2024년 3월과 11월 최고치에 크게 못 미치며 지난해 1분기와 4분기보다도 훨씬 낮은 수준입니다. 이는 선물시장에서 투기적 레버리지 활동이 제한된 상태임을 의미하며 현물 매수자 중심의 랠리임을 보여줍니다. 결과적으로 과도한 레버리지 위험이 낮아 시장이 과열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해석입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의 증가도 상승 여력을 뒷받침합니다. 2025년 들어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은 14% 늘었고 대표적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는 1월 1,390억 달러에서 5월 1,520억 달러로 서클은 35% 증가해 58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통화 공급량인 M2도 2025년 1분기 미국, 유럽연합, 일본 등 주요 경제권의 통화정책 조정에 힘입어 5% 성장했습니다. 매체는 비트코인 가격과 글로벌 유동성 사이에 80% 이상의 강한 상관관계가 있으며 약 60일의 시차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향후 몇 달 내 추가 매수 압력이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글래스 노드 데이터에 따르면 최고가 경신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보유자들의 차익 실현은 제한적입니다. 21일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가를 찍었을 때 실현된 차익은 약 10억 달러로 2024년 12월 10만 달러 돌파 당시 21억 달러 대비 절반 이하 수준입니다. 이는 장기 보유자들이 현금화에 급하지 않고 가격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